엠비티아이는 네 가지 양극적 선호 경향을 통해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 자기 보고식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이 엠비티아이가 유행하면서 다양한 콘텐츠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남이 보는 나의 유형에 대한 것입니다. 최근에는 한 플랫폼에서 친구가 나의 유형을 추측해보는 테스트가 나왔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서로의 결과를 공유하며 순식간에 유행하기도 했는데요. 아이돌 그룹 세븐틴은 멤버들이 보는 다른 멤버의 MBTI 유형을 주제로 콘텐츠를 촬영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내가 스스로 한 엠비티아이가 아니라 멤버들이 봐주는 그 멤버의 MBTI 체크를 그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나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나의 엠비티아이를 검사해도 괜찮을까요? 한국 MBTI 연구소 김재형 연구부장에게 물었습니다.
MBTI 검사를 누굴 떠올리면서 검사한다. 이 상황이라면 그거는 좀 문제가 돼요. 상대방을 좀 이해하는 쪽으로 소스를 제공하는 측면은 그 시작점, 그 호기심이나 의문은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게 엠비티아이라는 동일 문항을 가지고 다른 누군가가 아, 누굴 떠올리면서 검사했다 그러면 이게 뭐 잘못됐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추측을 한 타인이 지각한 나에 대한 모습인 거지 나는 아닌 거예요. 근데 이게 좀 구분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반영하는 검사를 하는 것과 타인이 나를 추측해서 검사하는 것과의 갭이 있는 그 조정은 그럼 누가 할 거냐는 거예요. 그럼 내가 추측한 너가 맞아라고 이걸 고집부린다고 뭐 타인이 추측한 게 맞다라고 볼 수도 없거든요. 어, 누가 대신 검사해서 그 검사 결과가 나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다라는 거는 아, 이 확장까지는 좋지만 이게 어찌 보면 무책임한 결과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이건 조금은 너무 나갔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김영하 작가는 지난 오월 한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엠비티아이에 대한 언급을 했는데요. 본인이 먼저 해보고 나를 잘 아는 사람에게도 나를 평가하는 MBTI 검사를 시켜보면 더 재미있을 것이다 라며 서로의 검사지를 대조해볼 때 나의 입체적인 면모를 알 수 있게 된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엠비티아이는 아니더라도 타인이 보는 나와 내가 보는 나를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검사 도구가 있을까요?
요즘은 심리검사를 어떤 형태로 해서 검사를 하냐면은요. 예를 들어 자녀가 지금 초등학교 뭐 한 오 학년 정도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딸이 어떤 성격적인 측면이 있을까? 또 삶에서 내적으로 뭐가 어렵진 않을까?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려고 한다 하면 그 딸 아이가 본인을 알아보는 검사를 하는 그 검사 도구가 있고요. 또 두 가지 검사 형태가 있어요. 뭐 학원 교사도 상관없고 학교의 선생님도 상관없고 이 선생님이 바라보는 내 딸에 대해서 평가하는 검사 도구가 또 따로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딸을 생각하면서 검사하는 검사 도구가 따로 있어요. 근데 문항이 똑같냐? 다릅니다. 입체적으로 어떤 한 사람을 검사 결과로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그런 형태가 사실은 존재하거든요.
타인이 아닌 나 자신이 나의 선천적 경향성으로 답해야 하는 MBTI. 여러분의 MBTI 유형은 무엇인가요? 삼분반점 배달 완료. 다른 메뉴를 주문하고 싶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